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주말이에요. 주말인데 집에서 쉬고 있는 저에게 지니 코치님이 심부름을 시켰어요. 무엇이냐면 클럽에 가서 고객님에게 보낼 택배를 싸라는 거예요. 저는 너무나도 화가 나고 어이가 없었지만 사랑하는 와이프를 위해 택배를 싸주기로 결심했어요. 택배 내용이 궁금하신가요? 천천히 보시면 제가 어떻게 택배를 싸는지 오늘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병원에 가셔서 지방흡입을 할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어, 네이버에서 저희 지니부부를 검색한 다음 저희 부부가 추천해주는 프로그램을 선택하셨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하나하나 택배를 싸서 넣어드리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자, 이렇게 박스에 넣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하나씩 가져올게요. 자, 일단 쉐이크 두 통이 들어갑니다. 쉐이크가 두 개. 자, 그리고 단백질이 두 개. 이렇게 테두리에 뿅 이렇게 들어갑니다. 버블티와 멀티비타민. 짠, 짠. 그러면 포뮬러 일, 이, 삼가 모두 다 들어갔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알로에 겔이 열두 개. 그리고 나서 액티브 파이버 컴플렉스, 나이트웍스 세트, 물병, 파우더 용기, 티 용기, 일기장, 셀류로스와 타블렛 박스. 이 정도로 오늘 제품을 포장하고 내보내려고 합니다. 더 중요한 건 여기에 추가적인 선물을 하나 넣어 드릴 건데요. 그 선물은 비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깜짝 놀랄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선물은 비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택배를 포장하도록 하겠습니다. 프롤레사 듀오를 넣는 것을 깜빡했네요. 프롤레사 듀오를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고객님에게 드릴 선물까지 모두 담아서 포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좀 무거운 택배가 나갈 때는 한 번 더 튼튼하게 이렇게 해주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튼튼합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저희 지니부부를 보고 믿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해서 주문하시는 제품인 만큼 최선을 다해서 관리해 드릴 거고요. 우리 고객님 확실하게 효과 볼 수 있도록 저희 가족처럼 관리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저희 지니부부에게 구매해 주시는 우리 고객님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올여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